안녕하세요, 꾸니TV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징서프라는 팩을 까볼 건데요. 이거는 총 원래 30장이지만 제가 궁금해서 5장만 깠어요. 그러니까 25장이고요. 하나씩 하나씩 하니까 불편하잖아요. 제가 딱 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준비는 다 됐고요. 바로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일단 제 가볍게 눈꼬마, 마이농, 파라솔 아가씨, 럭서리 왕토, 자시안 홀로카드 나왔고요. 데프무노, 글라이거, 파라솔 아가씨, 이상한 사탕, 글라이오, 라프라스, 모령, 청무, 펜타, 너트령. 두 번째 바로 갑니다. 슉. 라프라스, 단카이비, 파우조, 레인터, 폭슬라이, 데프누노, 꼬이민고라는 새로운 권유랭, 글라이오, 무토마, 꼬이민고, 고스, 파초, 이상한 사탕, 오, 몬토마 CSR. 좋은 카드네요. 전졸러, 총어, 한바이트, 망초, 공유건이, 대품문호, 딥상어동, 타마타, 칠리, 성모, 좋은 카드. 그리고 바로 제크로무, 지라치, 눈꼬마, 플러시, 메테노, 귀엽다. 포켓몬 캐쳐, 데프모노, 꼬미고, 공유건이, 아니 공룡란, 꼬리가 까뿌꼬꼬꼬, EX, 지라치, 무령, 청무, 러트려, 이베타르, 모령, 눈꼬마, 철시드, 칠리, 설기야. 꽤 좋은 카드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떨구새, 타만타, 고스트, 지라치, 망초, 후파, 와, 후파, 모려, 청무, 종어, 뭐야 이런 거. <gasps> 한카리아스 주인공의 애거든요. 한카리아스 멋지죠? 엄청 정무 반쪽 이상한 거 절벽개 코코리 네, 이막 이렇게 나왔고요. 그냥 우리 구독자들이 답답해질까봐 빠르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꼬리가 단칼비, 마이노, 메테노, 억설어서, 마이노, 없고, 고스, 단칼비, 앱솔, 플러시, 종어, 공유레, 글라이거, 럭셔리 망통, 그란돈, 쌍간칼, 코시레, 훔쳐우, 칠리, 칠리, 팬텀, 초라기, 단갈비, 고스트, 절벽개. 내가 진짜 힘들겠다. 초라기, 종어, 한바이, 집상어도, 꼬리가, 모토마, 집상어도, 타마타, 고스트, 코트랑, 기가르도, 글라이거, 모냐, 고스, 앱솔, 템테스, 한바이트, 뭐야, 훔쳐오, 데프노, 터보에너지, 농구마 CSR. 꽤 그렇게 많이 좋은 걸 뽑았습니다. 일단은, 한카리아스, 호파, 하는 일단은 테라스탈 버전이고요. 눈꼬마, 모토마, 플러쉬, 얘네들은 CSR, 떠굴새, 카푸코코코는 일반 EX, 성몽은 슈퍼레어. 나머지는 뭐 일반 카드인 것 같고요. 홀로 카드랑 와, 진짜 많이 뽑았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